안녕하세요. 저는 주한화에서 동반성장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홍동수 과장입니다. 한화그룹의 7개 주요 계열사와 많은 협력사들이 위치한 이곳 경남에서 한화와 함께하는 한가족 화합 페스티벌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과장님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여기 부스 이제 설치할 거 저희 장소나 이런 거 확인하고 있어요. 한화그룹 자체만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잖아요. 협력사들과 함께 하면서 이어나갈 수 있는데 협력사 직원분들도 체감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협력사 가족들을 초청하는 행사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올해는 좀 더 규모를 키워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과장님 또 어디 가세요?
지금 <laughs> 저희 한화 부스 쪽으로 가고 있어요. QR 인스타 이벤트 진행할 거고요. 선물도 아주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네, 날씨 너무 좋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거의 3주 전부터 매일매일 체크하고 매 시간마다 날씨 예보를 봤던 것 같고요. 하루 종일 맑음에 낮 기온도 굉장히 올라갈 걸로 되어 있어서 한결 마음이 가벼웠어요.
여기 다 경품이에요?
네.
뭐가 이렇게 많아요?
참여만 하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와야 되니까. 네. 이것만.
반갑습니다. 네. 자, 준비됐습니까? 달려라! 달려라!
애기들이 또 뛰고 하는 모습 보니까 집에 있는 저희 애들도 생각나요.
애기들도 왔으면 상품 타봤을 텐데.
네. 오늘 좋은데 아빠는 일해야 되니까.
아빠는 일해야 돼.
네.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안마기 바디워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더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과장님 혹시 이제 하는 행사 뭔지 간략하게 말씀 주세요.
지금 이제 MC분 지금 소개해주고 계시는데 저희 마술 버블쇼 진행할 겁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작년에도 너무 반응이 좋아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서 좀 잘 즐기시고 가는 게 제 바람입니다.
도전 한화 골든벨을 진행을 할 건데 문제를 제가 다 짰거든요. 과연 이 문제 난이도가 적당하게 됐으면 합니다.
한화그룹 계열사가 아닌 회사는 어디일까요? 1번. 아닙니다. 자, 좋아요. 정답은 3번 정답입니다. 네, 아, 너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보건 무대를 다루는
제 예상보다 너무 문제를 잘 맞추셔서 <laughs> 탈락이 없어서
자, 4번이라고 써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정답은
마지막
정답은 1번 정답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계열사의 각 동반성장 담당자들도 이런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준비를 앞으로도 잘 할 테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환하게 웃을 수 있었어요.
아이가 셋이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가지고 많이 경험시켜주고 싶어서 왔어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오늘 행사 뭐 여러 가지 즐길 거리도 많고 그다음에 뭐 상품도 너무 많아가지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비눗방울 체험 마술도 재밌게 해주셔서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